자, 오늘 하나원 총동문회 하나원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김명 신입회원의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키워드가 열두 살의 충격적인 북송일기인데 사실은 김명 회원은 어머니가 먼저 우리나라에 와 계셨기 때문에 하나원에 오래 있지는 않았었다고 저희가 들었어요.
어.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청소년들만 어, 이렇게 교육하는 따로 학교가 있어요. 그 학교에서 어, 오 일 정도 이제 대기를 하다가 그냥 엄마한테 갔습니다.
아. 어?
네.
얼마가 아니라 거의 안
아,
네네네.
있었네요.
이야.
오.
그래서 하나원에 대한 추억이나 뭐 그런 게 아예 없습니다.
그런 거는, 음.
어, 그런데 우리 김명 회원이
네.
네.
탈북을 혼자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같이 한 것이
와, 그 어린 나이에.
음.
아니라.
몇 살?
아, 몇, 그럼 몇 살 때 탈북, 열, 열두 두 살에 탈북을 혼자 한
어.
어, 일 차 탈북은 구십칠 년도에 했는데요.
거예요?
다섯 살 때 탈북을 했다가, 네네.
다섯 살 때? 말도 안 돼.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칠 년 정도 살다가 엄마, 어머니가 먼저 한국에 오시고, 그 다음에 제가 그 뒤로 따라가다가 중국 공안에 이제 어.
네. 어.
누가 신고를 해갖고 어쩔 수 없이 잡혀갖고, 어, 열두 살 나이에 북송, 북송을 당해서, 예.
아이고야. 와, 말도 안 돼. 열두 살이면 뭐
몇, 초등학교 오 학년이잖아요.
오 학년이에요, 오 학년.
애기야.
뭘 알아.
아,
애기가. 아.
그 북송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해요? 왜냐, 어른들은 굉장히 심한 고초를 겪는데 그 어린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문도 받고, 예.
어, 처음에 이제 내몽골 지역에서 잡혔거든요.
어.
그곳에서 이제 감옥에서 두 달 반 정도, 어, 갇혀 있다가,
어, 혼자.
열두 살에.
어, 그 내몽골에서 아. 단동으로 이송을 했어요.
어.
그래서 단동에서 한 달 반 정도, 어, 있다가 서른일곱 명에서 저희가 북, 북한 그 압록강 다리를 건넜거든요.
음.
근데 그 건너면서 정말 까만 천을 씌우거든요. 까만 천을 씌우고 손족쇄랑 발족쇄랑 그 버스에 다 매달려 있어요.
다 가리는 거예요.
아, 열두 살인데.
네네네.
어린데.
아니, 보호자도 없이 같이 잡혀간 거죠, 그냥.
네, 맞습니다.
혼자.
네.
처음에는 이제 딱 천을 벗으니까 엄청 지하였고 어두운, 어두컴컴한 데였는데, 어, 보위부 지하 감옥, 거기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피를 뽑더라고요. 피를 뽑더라고요.
어, 어,
피를? 네, 왜, 왜 뽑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많이 뽑더라고요. 그리고
열두 살짜리 아이를.
왜 뽑지?
네, 너무 괴로워갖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엄청난 구타를 하더라고요, 먼저. 그리고
애기를.
예?
네네. 그리고 그것도 그거지만 이제 보위부 그 방이 있는데요. 정말 조, 조금해요. 바퀴벌레나 막 이런 벌레들이 정말 득실득실 되는 데인데
응.
와.
거기서 십사 일을 안 재우더라고요.
안, 안 재운다고요?
네네네. 애들 칸이 따로 있었는데 그 거기서 양반다리로 앉아 있거든요. 이렇게 양반다리로 앉아 있으면 이게 가끔 이렇게 너무 졸려갖고 이렇게 옆으로 쓰러져요.
그래, 그럴 수 있어요.
그러고, 그러면은 그 고, 고, 진짜 곤봉으로 막 이렇게 때려요.
어.
어머, 진짜.
어린애를. 네, 다시 앉으라고.
아니, 애를 고문하는 게 어딨어.
야, 말도 안 되는.
여기 보면은 제가 일부러 시계를 찾는데 여기 보면 구, 구두발로 이렇게 밟아갖고 여기 상처가 엄청 크게 있거든요.
짓이겨서.
애기를.
네네, 맞습니다.
어머, 말도 안.
그 한국행으로 건너가려다가 잡혔다 보니까 너네 엄마 한국에 있는 거 다 안다.
어.
어? 너네 지금 엄마가 한국 어디 어디 있는 거 다 아니까 너 지금 거기 가려고 하다가 잡힌 거 아니냐.
불어라. 어.
그거 왜 너 거짓말 하느냐. 말해라. 그거를 우리 입에서 뱉어내게 하려고 정말 잠을 안 재우는데 그게 정말 너무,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게.
아니, 제 딸이 열두 살인데 완전 애예요, 아직도.
어, 맞아.
근데 와, 나 화가 나.
그러니까.
아직 애긴데.
네.
그러면 어린 친구들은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그냥 자백을 하는 경우도 있군요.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네, 근데 저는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호, 그럴 일은 없지만 잡히더라도 한국이라는 남조선이라는 얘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음,
그 얘기를 하면은 죽, 죽어서 우리 엄마를 볼 수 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열두 살한테 그게 얼마나 그게 와닿았으면.
그래서 엄마를 봐야 되겠다는 그 신념 하나로 절대 한국이라는 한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와, 열두 살인데 그걸 참은 거야.
대단하.
지금 뭐라고, 뭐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나는 중국에서 살고 있었고, 나는 중국 사람이고, 나는 그렇게 어, 살고 있었고, 나는 엄마가 장사를 너무너무나 오래 떠나서 난 엄마 보고 싶어갖고 거기까지 갔던 거고, 난 아무것도 모른다. 나는 그렇게만 얘기했거든요.
똑하네.
대단하다.
네.
엄마를 보겠다는 신념 하나에 그 말을 안 한 거잖아. 그냥 끝까지 버틴 거잖아.
그렇죠. 그렇 사실 중국에 있으면서도 맨날 제가 어, 초등학교 가면은 제가 잠든 다음에 엄마가 장사 갔다가 오시고 제가 일어나기 전에 항상 나가셨거든요.
어린 열두 살이.
그래서 항상 그 엄마에 대한 사랑이, 엄마에 대한 그 그리움이 정말 예, 고팠던 건데 어, 그 감옥에서 너무너무나 많이 울었어요.
그리움. 그치,
우는 거면
울고 너무
얼마나.
되겠어요.
그리웠고 또 그와 반면 또 원망스러움도 되게 많았어요. 왜 나를 낳아갖고 왜 나를 이런 가,
그러면은, 어, 아유, 그렇지.
음.
감옥에서 고생시켰냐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 들었겠지.
봐요.
사실은 북한도
네.
어.
미성년자는 보위부든 어디든 감옥에 구류를 못 시키게 돼 있어요. 근데 단지 남한에 갔다 가려고 하다가 잡힌 아이 사람들은 아이건 어린이든 어른이건 이유 불문하고 다
예외야. 상관없.
예외가 없구나.
잡히는 거예요. 근데 저 친구는 열두 살이라서 그나마 그 사리분별 하는 친구라서 그나마 버틸 수 있었던 거고, 네 살, 세 살, 다섯 살짜리 애들이 정말 정말 불쌍해서 더 이상 못 봐줘.
음.
왜냐면 아무것도 모르고 왔잖아요. 그게 감옥인지 감방인지 몰라요. 계속 엄마를 찾고 갈라놔요. 또 애들하고 엄마를 떨궈놔요. 그렇게 하고 보위부 지도원이 애들 이렇게 앉혀놓고 엄마랑 같이 한국 가자는 소리를 했지, 엄마 입에서 한국 가자는 말을 했지, 이걸 계속 애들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음.
그렇게 해서 애들이 댓글 안 하면 이렇게 막 이렇게 싸대기 이렇게 막 때리고
어머머.
세상에.
그래요.
그리고 가자고 했지, 했지 계속하면 애가 그게 세뇌가 돼서 내일 그 되는 거잖아.
근데 그럼요. 애들은 뭐 모르잖아요.
애 먹이지도 않고.
안 먹여요.
아유,
죽도 주더라도 죽을 조금 줘요. 죽.
제가 있을 때는 통강냉이라고요. 강냉이를 이제 어, 한 삼 일 동안 삶으면 강냉이 한 알이 딸기알만큼 커져요.
말도 안 되는.
음. 그러면 그거를 한 열다섯 알 주고요. 소금물 조금 주는 게 한 끼 식사였습니다.
아, 진짜.
와, 이거.
그러면 그래서는 어떻게 돼요? 교화소.
그러고 나서 이제 십사 일 뒤에 교화소로 이제 이송이 됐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주체사상교육이라고 책이 이만하더라고요. 진짜 성경책만큼 두꺼운데 그런 책을 계속 달달달달 외우게 시키고, 그리고 또 이게 지하다 보니까 햇빛이 없어요.
음.
아유.
그게 너무너무나 괴로웠고, 어, 어쩌다가 나가면은 계속 농장일 시키고 드럼통으로 이제 물 길러다가 오는 거 그런 일 시키고 그냥.
아, 근데 일한다는 것 자체가 노역이거든요. 아이한테 고문이랑 똑같은 거니까.
그런 말이 안 되는 거죠, 진짜.
근데 그 끔찍한 곳에 얼마나 계셨던 거예요?
그곳에 이제 육 개월 있었어요.
와.
어, 심지어는 이제 마지막에 어, 나오기 직전에는요, 제가 어, 폐랑 간에 물이 차갖고요. 간 복수가 왔었어요.
열두 살짜리가 복수가 찼어요.
네, 그래서 더 이상 그 교화소 소장이 얘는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안 된다 해갖고 구이칠 감옥이라고 보내려고 했었대요. 근데 구이칠 감옥이라는 데는 이제 꽃제비들만 잡아다가 어, 구류시키다가 죽으면 그냥 산에다 갖다 버리는 그런 감옥이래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사진을 찍는데요. 손도장이랑 발도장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왜 찍냐고 말했더니 같이 구류돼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영정사진이더라고 하더라고요.
아.
열두 살에 영정사진은 말이 돼.
그래서 근데 이제 다음날 이제 구이칠 감옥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엄마가 그 브로커를 찾아갔고 어, 브로커를 통해서 고모 할머니라는 먼 친척을 이제 찾아갔고 어, 그 이제 교화소를 찾아서 저를 보호자 신분으로 어, 꺼내게 된 거죠.
음. 어. 네. 어, 다행이다.
아.
근데 사실 이 어린 나이에 이렇게 막 고문을 겪고 이런 일을 겪고 나면 또 탈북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전 못 가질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떻게 다시 또 탈북을 하게 된 건지.
저는 잡혀 있는 동안은 아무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오로지 나는 다시 탈북을 해서 다시 엄마를 만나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 하나만 하고 있었고, 어떻게 해서든 내가 죽지 말고 엄마 품으로 다시 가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 하나만
어.
열두 살이 어떻게든 죽지 않고 살아서 엄마를 보겠다는. 와.
그리고 이제 고모 할머니가 엄마한테 보내줄 줄 알고 나 이제 살았다. 야, 나 이제 엄마를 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모 할머니가 이제 엄마한테 자꾸 그 부탁을 해갖고 저가 있으니까 생활비를 보내달래요.
아.
그래갖고 저를 빌미 삼아서 계속 생활비를 뜯어낸 거예요, 엄마.
아이고. 아이고.
근데 엄마도 이제 한국에서 금방 정착하다 보니까 돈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더 이상 못 줘갖고 어, 고모 할머니가 엄청나게 일을 시키더라고요. 막
와.
야, 이건 뭐야.
말도 안 되는.
그 밥하고 설거지하고 돼지 두 마리 키우고 어, 집 앞에 땅이 오백 평 정도 있었는데 그 오백 평이 되게 커요.
그쵸.
그거 다 가꾸고 또 저기 제일 힘들었던 게요.
아.
그 이맘때쯤 되면은 김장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김장이 너무너무나 힘들었어요.
아니, 애가 어떻게 김장을
아니, 열 살짜리를 혼자 그 김장을 시켰어요. 그럼 다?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그때가 열세 살 정도였어요.
아, 뭐 열두 살이나 열세 살이나.
그, 그 구루마에다가 배추를,
아니,
네.
배추 절인 거를 한 거의 일 톤, 이 톤 정도 되는 거를 그 실어갖고 저희 앞에 청천강이 흘렀거든요. 그 청천강으로 내려가갖고 얼음 깨갖고 그 배추 절인 거 다 씻어갖고 다시 갖고 와서 김장하고 그런 게 너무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 어린 나이에. 막
아니, 열세 살짜리가 김장하기 싫다라는 말이.
진짜 너무 손이 막 다 피 터지고 막 이래갖고.
아니, 도망칠 생각 안 했어요? 너무 힘드니까. 왜냐면 고모 할머니지만 사실은 거의 남이나 다름없잖아.
네.
지금 이런 상황은 볼모로 잡아놓고 엄마한테 돈을 받았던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돈을 안 주니까 이제 노역을 시키는 거고.
네, 그래서 그걸 못 참아갖고요. 제가 어, 고모 할머니랑 브로커랑 이 대화하는 내용을 몰래 들었어요.
들었...
어.
저를 안 만나게 해줘요, 브로커를.
어.
그래갖고 몰래 이렇게 들었는데 명희가 학교 갔다 돌아오면은 어, 여기 주소 있으니까 무산에 어쩌고 저쩌고 무슨 뭐 주소 있으니까 여기로 어, 보내라고 그 브로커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갖고 저는 그 주소를 미친 듯이 달달달달 네, 그걸 달달달달 외워갖고요.
외웠어.
기특하다.
영화다, 영화.
네. 처음 탈출을 했는데 제가 여기 살던 곳이 여기 구장이라고요. 평안북도 구장이었는데 구장에서 여기 신안주까지 제가 무작정 걸었어요.
몇 살 때요?
열다섯 살 때요.
어.
무작정 걸었는데 그, 그것이 어딘지도 모르고 일단은 고모 할머니한테서 그 굴레에서 이제 빠져나와야 되겠다는 생각만으로 미친 듯이 걸었어요. 도로로는 못 걷고요. 철길로, 산으로, 강으로 들킬까 봐요.
와.
그렇게 이제 오십 킬로미터를 걸어갖고 신안주까지 왔어요.
음.
근데 신안주에서 더는 못하겠다 싶어갖고 기차를 매달렸어요.
아.
기차를 매달려갖고 기차를 보면 이렇게 난간이 있잖아요.
어.
계단 올라가는데 그 계단을 이렇게 붙잡고 여기 회령까지.
계단. 아이고.
그 추운데.
얼마나 걸려요, 거기까지가?
거기까지가 한 열흘 정도 걸리는데.
열흘을.
근데 회령까지 도착하니까 와, 정말 열흘을 굶으니까요, 사람이 막 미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 이상 못 버티고 회령에서 철길에서 쓰러졌어요.
어.
철길에서 쓰러졌어요.
아.
쓰러져갖고 이제 분명 의식은 있는데 어, 나 살아있는데 하는데 이렇게 옆에 손가락을 보는데 손가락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렇게 죽는구나. 나 이제 더 이상 이제 희망이 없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눈을 딱 떠보니까.
눈을 딱 떠보니까 어느 집인 거예요.
어머.
뭐야?
그래서 이게 어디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아주머니께서 제가 쓰러져 있는 걸 보고 자기네 집에 이제 끌고 간 거예요.
아유, 고마워라.
업어갖고 갔는데 제가 일어나니까 자식이 세 명이나 있더라고요.
고맙네.
근데 그 세 명한테는 이제 강냉이 쌀밥을 주고 어, 나한테는 강냉이가 하나도 안 섞인 쌀밥을 주면서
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이거 먹으라고 그러면서 어, 너 중국 건너가려는 거 맞지?
고맙다. 아이고, 참.
응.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너 말투 보니까 딱 알겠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사실 맞아요 라고 했더니 어, 북한 돈으로 오천 원짜리를 한 장을 주면서 되게
아유.
아휴.
상당히 큰 돈이거든요.
아니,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이.
네, 맞아요.
아이고,
생명의
그래서
고맙다.
의인이네.
오히려 너무 의심스러웠어요, 저는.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라고 생각 들
오히려 너무 잘하니까.
아, 세상에.
정도로 너무 천사 같았어요, 그분이.
음.
그러니.
그래서 그 오천 원을 갖고 여기서 회령에서 어, 그 오천 원을 어떻게든 아끼려고 회령에서부터 무산까지 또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었어요. 또.
와.
그래서 무산까지 도착했는데 무산에서 이 고모 할머니가 보위부에다 신고를 한 거예요.
어머나.
나쁜 사람이네.
얘가 분명, 얘가 분명히 무산으로 갔을 것이다.
정말 끝까지 아주.
무산에 가면 얘가 가 있을 것이다 해갖고 보위부에다 신고를 해서 제가 무산역에 도착하니까
어.
어.
엄청나게 많은 보위부 그 사람들이 대기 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잡혀갖고 무산, 무산 집결소에서 또 삼 개월 동안 구류를 돼 있었고요.
어. 어머나, 어떡해.
거기서는 이제 대기만 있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이 차 탈북을 했, 이 차 시도를 했는데요.
어.
옆집에다가 몰래, 몰래 얘기를 했어요. 옆집에다가 아, 아주머니 저 이번에 그 함경북도 어딘가 무산으로 다시 한번 갈 건데 우리 고모할머니한테 얘기하지 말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고, 네,
거짓말했구나.
어, 어.
거짓말을 하고 분명 얘기할 거를 알고 함경북도로 가지 않고 신의주를 갔습니다.
어.
어머.
제가 잡혀있던 그 교화소 근처였는데요.
또 반대야.
근데 신의주를 갔더니 어, 그 화교위원장이라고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희 엄마랑 유일하게 어, 전화 통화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그 희망 하나 갖고 신의주까지 갔는데, 네, 이분이 이제 중국 사람이다 보니까 돈을 줘야 그거를 해줬던 거예요.
엄마 목소리 들으러. 그렇겠지.
전화를
아.
그래서 못 해준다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해주는구나.
그래서 와, 너무 너무 분통하고 억울하고 막 눈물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걸어서 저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네,
가는데.
왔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막 너무 괘씸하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제가 그 화교위원장한테 그랬어요. 막 대들었어요.
어.
당신 어? 우리 엄마 연결 안, 전화 통화 안 시켜주면은 나 여기서 어차피 죽은 목숨이다.
어.
난 당신 없으면 난 어차피 죽으니까 알아서 하시라고. 당신 우리 엄마랑 어, 뭐 불법 이런 거 장사했던 건 나 보위부에 가서 다 불어버리고 나도 어, 혀 깨물고 다 죽어버릴
어.
오히려 강하게
테니까,
이판사판, 그럼.
나갔구나.
네, 죽어버릴 테니까 당신 마음대로
음.
그때가 열다섯 살.
하라고. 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겨우겨우 엄마랑 전화 통화 네, 하게 됐습니다.
통화했어요?
아이고 눈물 나라.
아이고 얼마 만에 어, 뭐라고 탁.
네, 근데 웃긴 거는 저희 엄마가 저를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
처음에 뭐라고 하시던가요?
통화하는데?
이게, 네, 제가 열두 살 때 잡혀나갔는데 어, 열여섯 살 때 음.
통화하는데?
통화를 했거든요. 근데 저 아무래도 변성기가 오다 보니까 저희 엄마가 저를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렇죠. 목소리.
너 정말 명희가 맞아?
음.
어, 내가 아, 우리 아들 목소리가 아는, 아닌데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엄마 저 명희 맞아요. 저 엄마 옛날에 어, 별명이 똥망치였잖아요. 이러면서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희 엄마가 너 진짜 맞구나 이러면서 막 우, 우시면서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에휴.
그렇게 해서 저희 엄마랑 연결이 돼갖고 브로커를 정말 쫄리쫄리 따라갖고 무산에서 어, 두만강을 건너서 음. 대한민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아니, 누구보다 슬픈 얘기를 저렇게 해맑게 하니까 더 슬퍼, 나 지금.
그러니까.
진짜.
참, 참, 참. 엄마 찾아서 한마디를 한 건데. 그래서 왔는데 어머니 처음 뵀을 때 진짜 어떠셨어요? 딱 언제 어디서 처음 얼굴을 마주치시게 된 거예요?
어, 무산을 건너서요, 연길로 갔는데 연길에서 이제 단동으로 갔어요. 단동으로 가서 여권을 만들어 갖고 배를 타고 인천을 도착했어요. 그 삼 일 만에 왔거든요.
아, 빨리 왔네, 그래도.
엄마가 더 이상, 더 이상은 이제 누구랑 가, 누구랑도 같이 안 보낸다고 돈을 억만금을 쓰더라도 나는
어,
음.
우리 아들 혼자만, 이렇게 브로커를 통해서 데리고 오겠다고 해서 정말 쉽게 왔거든요.
혼자만.
근데 인천항에 도착했는데 경찰분이 국정원을 이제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조사를 했는데 남들은 이제 빨리 나오면은 이틀만 해도 나오고요. 뭐 열흘만 해도 하나원 가고 원래 정식 규정상으로는 한 달 만에 하나원으로 가는 거였는데 아, 저는 두 달이나 끌고 있는 거예요.
어, 또 왜?
두 달이나 조사를 받는 거예요.
또 왜요? 왜?
아니 왜 나를 이렇게 오래 어, 여기다 가둬놨냐. 나 너무 힘들다. 나 빨리 엄마 보고 싶다.
음.
나 엄마를 보기 위해서 왔다고 만나게 해달라고 음. 막 이러면서 막 떼를 썼어요.
음.
그랬더니 네가 이제 북한에 이제 출생신고가 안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원래는 규정상은 안 되는 거였는데 어, 이제 특별히 엄마를 십 분만 만나게 해주더라고요.
음.
연애를.
와, 뭐 얼마 만에 엄마를 보는 거죠?
못 알아보셨을 것 같아요.
네, 거의 팔 년 만에, 거의 팔 년 만에 엄마를 본 건데, 어,
아.
말이 팔 년.
너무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제가 알던 그 엄마 모습이 아닌 거예요. 저는 항상 그 북한에 잡혀갔어도 엄마랑 그 찍은 사진 하나만 그 가슴 속에서 품고 항상 있었는데 열여섯 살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엄마가 너무 낯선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엄마 예.
열여섯 열여섯, 십 대하고는 다르지, 이제.
딱 엄마 얼굴 보는 순간 눈물이 나지 않고 그냥 원망스럽더라고요.
속 화나.
내가 얼마나 힘들게 이, 이, 이 많은 길을 막 걷고 정말 그 열흘 동안 굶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엄마 왜 나를 이렇게 고생을 시켰어요? 라고 그 말이 여기까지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구 분이 지났어요. 그래갖고 네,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분도 아무 말도 못하고.
엄마랑 그냥 멀리서 이렇게 바라만 보고 그랬는데
그럴 수 있어.
네.
경찰이 이제 면회 끝났다고 다음에 더 오시라고 이러더라고요.
아, 더 네.
그랬는데 그때서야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엄마 내가 너무 미안하다고, 너무 잘못했다고, 죄송하다고, 내가 잘못해갖고 여기까지 이렇게 왔다고, 내가 너무 죄송하다고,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다고. 저희 엄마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미안하다라고만, 그냥 미안하다고라고만.
살아있는 것만 해도.
네. 그 일 분이 저한테는 진짜 평생 감, 가슴 속에 진짜
그 원망을 오고 다 떠나서 일 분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네.
내 그리운 엄마를 드디어 본 거죠.
저희 엄마가 저를 이제 북, 제가 북한에 잡혀나가고 나서 저희 엄마가 정말 몇 달을 무릎 꿇고 맨날 울면서 저한테 기도를 했대요. 제발 목숨만 붙어있게 해달라.
음.
제발 살아만 있게 해달라. 하루에 한 끼라도 좋으니까 아무거라도 먹고 그냥 목숨만 붙어있게 해달라.
아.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사실 포기하려고 했었대요. 저를 너무, 너무 못 오니까 사 년이나 흐르, 흐르다 보니까 저희 엄마가 그냥 아, 그냥 아들 하나 없는 셈 치고 그냥 자살하려고 했었대요, 한국에서. 그런데 그냥 제가 예, 씩씩하게 탈북을 해갖고 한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가 볼 때는 김명 씨를 탈북시키기 위해서 엄마가, 김명 씨 너무 힘들었겠지만 엄마가 아마 잠도 안 자고 정말 돈을 많이 모았을 거야, 혼자. 정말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몇 배 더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엄마가.
안 해본 일이 뭐가 있겠어, 어머니께서.
저희 엄마가 이제 한국에서 돈 한 푼 없는 데서 남의 식당에 들어가갖고 쪽잠을 자면서 그렇게 해서 돈을 버, 버셨대요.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돈을 보내고 어, 그렇게 보낸 돈만 해도 일억이 넘는데.
와, 그렇게 보낸 돈을 그 고모 할머니라는 사람이 다 착취했던 거고, 와.
네.
통해서 그 계속 돈을 보내라 그랬었던 거고, 아유, 그런 천벌을 받을.
네. 네.
아, 진짜 열받네.
저는 이제 누구보다도 많이 북송당한 한 사람으로서.
어른도 아니고 정말 열두 살밖에 안 되는 어린애가 그 감옥살이를 하면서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게 진짜 얼마나 엄마를 만나고 싶은 그 의지가 강했으면은 그렇게 기어코 살아서 결국엔 엄마 품으로 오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근데 지금 김명 회원님은 한국에서 어떤 일을 해요?
네, 어, 한국에 와보니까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너무 자유로워갖고 어, 내가 뭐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연히 대안학교에서
음. 네.
어.
그 오카리나라는 악기를 알게 됐어요.
아.
그 오카리나라는 악기를 처음 대안학교에서 선생님이 고향의 봄이라는 곡을 저희한테 들려주셨는데 그 감옥에서 너무너무나 힘들었던 일들,
음.
음,
내가 아파갖고 막 엄마를 그리워했던 그 나날들, 막 그런 것들이 주마등 같이 막 지나가면서
그래.
와, 막 마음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 소리가 저한테는. 그래서 야, 나 이 악기를 한번 꿈을 키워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지금은 이제 십 년째 오카리나 연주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동안 와.
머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요.
음, 제가 여러분들께 오카리나 연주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 이 곡은 북한에서의 그 끔찍했던 사 년 동안의 생활을 어, 견디면서 엄마를 그리워서 만든 곡입니다. 음. 네, 제목은 엄마 품으로라는 곡인데요. 음. 한번 어, 오카리나 연주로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상 그 엄마에 대한 사랑이, 엄마에 대한 그 그리움이 정말 고팠던 건데 엄마를 봐야 되겠다는 그 신념 하나로 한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리움.
저는 그 오카리나 소리를 참 좋아하거든요.
아.
그리고 그 저는 약간 새소리 같다는 생각을 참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오카리나 소리를 들어보면 오늘은 새소리가 아니었고 그 열두 살 소년의 목소리 같았어요.
음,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김명군의 이 연주에 그 가사가 묻어나니까 아, 미칠 것 같은, 예, 마음이 폭발하는 거예요. 이게 미안하고 고맙고 기특하고 대견하고.
애 때부터 갖고 있던 그 엄마 엄마
그러니까.
그럼.
마음.
별민명이 그게 고스란히 계속 담겨져 있어요.